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인간의 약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주시고 구원하신다는 말씀인데요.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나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우리 자녀를 품에 안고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 같이 품에 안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 예배 받아주시고 우리 예배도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의, 영으로 사로잡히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실력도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바른 인생을 갖는 인성을 갖는 귀한 우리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봄이 되었는데 건강도 지켜주시고 공부할 때 지혜도 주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승리하는 우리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배에 우리 사랑하는 새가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험하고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 우리 교회 붙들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서 아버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제 은혜 주시옵시고 깨달음 주시옵시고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도 평안하셨습니까? 승리하셨고요. 우리 미인대칭으로 활짝 웃으며 칭찬하며 인사합니다. 성도님은 복덩어리입니다. 네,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축복합니다. 네.
아, 우리 모두는 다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강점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저마다 한두 가지씩은 참 취약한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약점을 아킬레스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킬레스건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헬라 신화에서 아킬레스는 불세불출의 전쟁 영웅이에요. 이 아킬레스가 뛰면은 그 전쟁 반드시 승리하고 뭐 막아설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아킬레스의 탄생 신화에 의하면 아킬레스는 미르미돈 왕국의 펠레우스 왕과 바다의 여신 테티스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아킬레스의 어머니는, 어머니 테티스는 아킬레스가 태어나자마자 그의 몸을 죽지 않는 불멸의 몸으로 만들기 위해서 스타익스라는 강에 아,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 근데 그 강물에 몸을 담그게 되면 그 몸이 갑옷처럼 돼가지고 창과 칼도 뚫지 못하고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스타익스 강에 집어넣는데, 예, 그 몸은 다 이렇게 딱 집어넣는데 발목을 잡고 집어넣잖아요. 발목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온몸은 다 완전 무결한데 한 군데 취약한 데가 있었어요. 어디예요? 발, 발목, 발뒤꿈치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아킬레스가 나가서 전쟁에 나가 싸우는데 막아설 길이 없는데 상대국은 마침내 아킬레스의 약점을 찾아낸 거예요. 아킬레스의 발목 뒤꿈치, 발목 그 힘줄 사이 있잖아요. 우리 뒤에. 예. 거기가 약점이다 해가지고 거기를 정조준해가지고 화살을 날려서 아킬레스가 죽고 말고 전쟁을 승리하게 됩니다. 바로 이 전설 같은 신화에서 유래한 말이 이 아킬레스건이라는 말이에요. 아킬레스건이라는 말은 취약한 약점을 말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킬레스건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 이렇게 하지 않아야지라고 하는데 자꾸만 그것만 나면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술에 약해요. 술. 그래서 다 좋은데 술을 이기지 못해요. 술을 이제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하는데 어려운 일 만나면 술병 끼고 있고 술자리에 앉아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술이 약점입니다. 어떤 사람은 화를 잘 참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작은 일에도 감정을 통제, 통제하지 못하고 뭐 혈기를 부려요. 이 사람의 약점은 혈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참 약해요. 항상 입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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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리면서 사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학교에 무엇이든지 돈으로 평가하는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를 보면 가방을 보면은 야, 그 방, 그 가방 얼마 주고 샀냐? 필통을 보면 야, 그 필통 얼마 주고 샀냐? 예쁜 옷을 보면은 야, 그 옷 얼마짜리냐? 모든 돈으로 환산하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그 아이를 불러놓고서 야, 모든 것을 돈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좋지 않은 버릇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깨닫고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오늘 저에게 참 귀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하신 말씀은 백만 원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laughs> 라고 했다는 거죠.
누구나 약점이 있고요. 그걸 잘 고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의 약점은 무엇일까요? 저의 아킬레스건은 무엇일까요? 윤 목사는 완벽할까요? 네. 제가 엊그저께 밥 먹으면서 제, 저를 제일 잘하는 제 아내한테 여보, 내 약점이 뭐야? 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왜 묻냐요. 그래서 설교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물었습니다. 물었더니 당신은 딱 두 가지야. 네. 하나는 일을 미리미리 하지 않고 미루는 것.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한 가지를 하면 동시에 두 가지, 세 가지를 못하는 것. 한 가지를 집중하기 때문에 당신은 다른 일을 못하잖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말을 듣고 보니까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은 어떤 아킬레스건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자신을 볼 때 내게 취약한 부분, 아, 잘해야지 하는데도 자꾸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나의 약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만 약점을 가진 것이 아니고 위대한 성경의 인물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다 약점, 핸디캡, 뭐 실수, 허물들을 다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노아, 얼마나 대단합니까? 노아 아시지요? 노아는 하나님이 그 자식, 그를 평가하기를 그는 의인이다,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고 하나님이 평가한 인물이거든요. 그런데 노아에게도 취약한 아킬레스건과 같은 약점이 있었어요. 뭐예요? 술을 좋아하는 거예요. 술을. 이게 노아가 좋아했던 술의 종류는 포도주입니다. 노아는 술을 마시면 한두 잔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로 마셔요. 말로. 끝장을 보는 거예요. 술 먹고 끝나면 되는데 술 버릇이 안 좋아요. 뭐예요? 옷을 다 벗고 자는 거예요. 옷을 다 벗고 자는. 그래서 결국 그 술 사건, 그 옷을 다 벗고 벗는 그 주사 때문에 둘째 아들 함이 보고 어, 아버지가 벌건대 낮에 술 먹고 옷 벗고 진짜 막 잔다 어, 라고 얘기해가지고 말을 입을 잘못 놀려가지고 저주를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아는 성경 인물 중에 가장 흠모하고 존경하는 다윗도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다윗 훌륭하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힘들고 어려도 하나님 목자 삼고서 뚫고 나가가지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않습니까? 싸움 기가 막히게 잘하죠. 아킬레스 저리 가라예요. 전쟁에서 져본 적, 싸움에서 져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에게도 약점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자에 약해, 여자. 어느 날 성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성을 산책하는데 저쪽에서 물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뭐야? 딱 쳐다봤는데 웬 여자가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고의로 본 것은 아니고 어떻게 보다 보니까 우연히 보게 됐는데 남자니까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더 이제 유심히 관찰하게 됐죠. 여러분, 이 다윗도 잘못됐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밧세바가 문제, 밧세바가. 이름이 밧세바가 뭐예요? 밧세바가. 어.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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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밀이, 바. 예. 여자 이름을 이렇게 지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제가 볼 때는 굳이 이름을 지어도 누가 볼까 무서워 그 이름을 누가 봐 라고 짓는다면.
혹시 보더라도 뭘 봐? 뭐 이렇게 고고하게 이름을 지어야 되나? 밧세바가 뭡니까? 네. 다윗은 목욕하고 있는 여인을 호기심 차원에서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서서 그 여인을 뒷조사를 해요. 그리고 데려다가 간통을 하고 남편을 죽여요. 살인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위대한 성경의 인물들도 다 약점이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약점까지도 사용하셔서 그 인물을 사용해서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이러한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순종의 사람 아브라함, 하나님 말씀하니까 예 하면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칠십오 세에 떠나서 천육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걸어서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요. 대단하죠? 또 지난주에 살폈지요. 아브라함은 예배의 사람이에요. 무엇을 하든지 예배가 첫째예요. 어디를 가든지 예배가 첫째예요. 제단 쌓고 예배하는 일을 힘쓰는 예배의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강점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 또 하나는 예배 잘 드리는 것, 그거였어요. 여러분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또 예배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에게 약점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좀 좋기도 하고 신나기도 하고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나만 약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만 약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도 약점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브라함을 들어서 하나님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시고 축복의 사람으로, 축복의 통로로, 복의 통로로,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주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소유할 수 있고 우리도 복의 근원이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다는 그런 깨달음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약점이 뭘까요? 그런 두 가지 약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첫째는 성급함, 성급했어요. 둘째는 거짓말, 거짓말하는 거였어요. 먼저 아브라함의 첫 번째 약점 성급함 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십 절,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로 갔다고요? 어디로 갔다고요? 다시 읽겠습니다. 다시 읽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로 갔다고요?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까? 가나안 땅에 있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이 네 땅이고 너한테 줄 땅이고 네가 지켜야 되고 이것이 너의 축복의 땅이 된다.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어요. 왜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갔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든 거예요. 그것도 심한 기근. 먹고 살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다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적어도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이라면 이런 기근 만났을 때, 먹고 살기 힘든 생계가 어려웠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힘들어요? 왜 비가 내리지 않아요? 왜 이렇게 어려워요? 먹고 살아야지요. 불러주셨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는 기도하지 않아요. 간구하지, 예배하지 않아요. 그리고 고난이 닥치자 하나님의 약속한 신앙의 자리를 떠나서 어디로 갔다고요? 애굽으로 성급하게 내려간 거예요. 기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애굽은요, 물이 풍성합니다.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습니다. 나일강은 장장 육천육백칠십일 킬로미터, 아마존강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 긴 강이, 큰 강이 이 나일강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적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이 강인데, 나일강 부분은 언제나 물이 많고 비옥해요. 일 년에 한 번씩 범람하게 되면은 그것이 거름 효과가 돼가지고 온 뭐 애굽 지역, 그 인근 지역이 곡물이 잘 자라고 식물이 잘 자라는 그런 비옥한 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걸 알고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하게 물이 넘치는 비옥한 땅으로 내려간 거예요. 아브라함은 성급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지 않고 성급하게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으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아브라함만 이렇게 성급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 얼마나 성급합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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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뭐 세계 공용의 통용, 공용, 통용 국제어가 됐어요. 뭐든지 빨리빨리 해요. 식당 가서 앉자마자 주문하고 주문하자마자 음식 안 나오면 큰일 납니다. 음식 나오면 십오 분이면 뚝딱입니다. 외국 사람들은 일단 앉아서 밥 먹기 시작하면 두 시간은 기본으로 먹어요. 퀵 서비스. 아침에 전화하면 점심때 배달 옵니다. 세상에 이런 퀵 서비스는요, 빨리빨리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대단해요. 어쩌면 빨리빨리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빨리 급성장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부실도 많고 쉽게 쉽게 건성건성하는 그런 좋지 않은 습성도 생긴 것 같습니다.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도 빨리빨리 그런, 그런 정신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 나오자마자 축복받는지 알고, 그 예수 믿으면 당장에 뭐가 잘 될 줄 알아요. 또 빨리 집사 되고, 빨리 안수 집사 돼야 되고, 빨리 권사 돼야 되고, 빨리 장로 돼야 되고, 그렇게 안 되면, 빨리 안 되면 시험 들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뭐든지 예배도 빨리빨리 빨리빨리 진행돼야 돼요. 예배 한 시간 넘어가면 큰일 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빨리 하는 것입니다. 선교도 여러분, 선교 가보세요. 아프리카, 중미, 남미 가면 예배 두 시간, 세 시간 드리거든요. 찬양 두 시간, 세 시간씩 막 찬양하고 막 흔들고 춤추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는 찬송가를 불러도 삼 절짜리만 좋아하지 오 절만 돼도 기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만 기다리라는 말이 자그마치 신약 성경에만 삼백십팔 번을 얘기하고 있어요. 기다려라, 참아라, 인내해라. 성경은 우리에게 농부에게서 인내를 배우라고 얘기합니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고 농사를 지어 곡식을 만들어요. 쌀 한 톨이 우리 입에 들어오기까지 참 수고를 많이 해요. 서로 참 인내의, 수고와 인내의 열매인 것입니다. 쌀미자 한번 보세요. 쌀미자, 쌀미자. 쌀미자 가운데 잘 보세요. 열십자가 가운데 있고 여덟 팔자가 위에 거꾸로 뒤집어서 있고 밑에 여덟 팔자가 바로 있단 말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네. 농부가 쌀 한 톨을 만들기 위해서는 팔십팔 번의 수고와 팔십팔 번의 인내를 해야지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인내하고 기다린 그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 자리에서 당장 구원을 받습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구원의 즉각성이 즉각성. 그러나 예수 믿는다고 당장 축복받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고 당장 내 인격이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당장 삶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것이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시간이 필요하고요. 눈물이 필요하고요. 참고 인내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의 과정이 필요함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욥 보세요. 욥. 욥에게서 인내를 배우시길 바랍니다. 욥은 인내의 사람이에요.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잃어, 재산 다 잃어버리고 열 자녀 다 잃어버리고 건강까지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그는 성급하게 사람들이 하나님 저주해라 막 했지만 그는 성급하게 하나님 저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버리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을 기다렸어요. 하나님 붙잡았어요. 인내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참아야 됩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이기는 자요 마침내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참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 붙잡고 일어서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첫 번째 약점은 성급함. 아브라함의 두 번째 약점은 거짓말이에요. 기근을 만나자 성급하게 하나님 뜻 구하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애굽에 갔더니 또 다른 걱정이 밀려와요. 무슨 걱정이에요? 자기 아내 사래 때문에 걱정이 막 덜컥 생긴 거예요. 왜 그래요? 아내가 너무 예뻐서, 예뻐서. 여러분 이해가 돼요? 아내가 예쁘면 좋지. 예쁜데 왜 걱정이 돼요? 저는 이 아브라함의 걱정이 남의 이야기 같지 않아가지고 아브라함을 잘 이 얘기가 잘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 십일 절의 사래를 아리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야빼, 야빼라는 표현이에요. 야빼는 뜻이 뭐냐면 빛난다, 비추인다, 샤이니하다는 거예요. 반짝반짝 발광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보니까 제가 보니까 사래는 요즘 말로 자체 발광 미인이었어요. 자체 발광 미인.
그래 애굽은 까무잡잡하고 막 이제 그런 그런 동네에 자체 발광미 하얀 백인 같은 여자가 딱 나타나면은 그냥 다 눈이 다 예뻐 보이는 거죠. 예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당시 풍습에는 어떤 풍습이 있었냐면 결혼한 여자일지라도 남편이 있으면 예쁘면 마음에 들면은 남편을 죽이고 아내를 뺏는 그런 풍속이 있으니까 겁이 덜컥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생각해낸 것이 무슨 말입니까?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읽습니다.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아멘 하면 안 되고요. 할렐루야 해도 안 되고요. 예, 여러분, <laughs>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말 중에 맨 처음 아브라함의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최초의 일성이 뭔지 아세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우리가 떠받드는 그 아브라함의 처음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여보, 여보 나를 남편이라고 하지 말고 오빠라고 해. 오빠라고 해. 여러분, 오빠 부대 원조가 누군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사래는 얼굴만 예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예쁜 것인지 맹한 것인지 모르겠는데 자기 남편이 아니라 오빠라고 하라고 하자 남편을 살리겠다고 예 그래요 라고 그렇게 했어요. 제가 볼 때 거짓말을 하는 아브라함도 잘못이고 그것이 거짓인지 알고 그것을 용납한 이 사래도 잘못, 둘 다 공범이에요. 공범. 정확히 따지면 이 거짓말은 완전 새빨간 거짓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사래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이복 오빠 이복 동생이에요. 이복 누이. 배달은 그리고 형제예요. 형제. 근데 둘이 이제 당시는 근족 간에 친족 간에 결혼한 풍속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했는데 어쨌거나 결혼했잖아요. 그건 남편이죠. 남편인데 남편이 아니라 오빠라고 한 것은 반절은 진실이지만 반절은 거짓말인데 결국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직하십니까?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그럼 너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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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전화를 하면은 아들이 전화를 받아요. 목사님인데 아빠 좀 바꿔봐. 아빠 계시냐? 아빠 좀 바꿔봐. 아빠 목사님이라 아빠 찾는데? 야, 목사님 왜 나를 찾아? 없다고 그래, 없다고 그래. 그럼 아들이 뭐라고 그래요? 목사님 우리 아빠가 없다고 하라고 그러는데. 남편이 아내에게 몸이 아파서 오늘 회사에 못 간다고 전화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전날 술 진탕 먹고 가기 싫으니까 안 간다고 거짓말을 시키는 것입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합니다. 어머니 다음 주일에 아들 저희 손주 어? 영민이 시험 봐요. 못 갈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시험 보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가기 싫어가지고 핑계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속이는 일, 거짓말하는 일을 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선의의 거짓말일지라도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는 거고 나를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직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짓말하고 자기 아내를 넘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떻게 취급하셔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않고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가서 세상과 타협하고 먹고 살 것을 하나님께 찾는 것이 아니라 애굽에서 찾는 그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차버려요? 징계했어요? 벌을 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과 함께 하셔요. 그 아브라함을 지키셔요. 아브라함을 도와주셔요. 징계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와 손을 잡고 안전하게 애굽으로 돌아오게, 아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때 빈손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가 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올라올 수 있도록 살려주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율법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브라함은 명백하게 잘못했어요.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을 택했어요. 불신앙했어요. 또 거짓말 시켰어요. 부부가 다른 사람을 속였어요. 그것 때문에 바로와 그의 집에 큰 재앙이 닥쳤어요. 어려움이 닥쳤어요. 그는 많은 사람을 해도 끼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볼 때 허물을 들추지 않아요. 죄를 폭로하지 않아요. 정죄하지 않아요. 징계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를 은혜로 감싸주셔요. 그리고 그를 살려주셔요. 구원시켜주셔요. 그런데 그 은혜의 주인공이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바로 저고 여러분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못하고 세상으로 내려가요. 뭐 일하지 말라, 세상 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과 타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고 세상에서 얻으려고 내가 발버둥 치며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 세상에 나아가서 또 사람을 속이고 나를 속이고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더 많은 죄와 허물로 우리를 얼룩지면서 죄를 짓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하시면서 그것을 따지던가요? 들추던가요? 폭로하시던가요? 하나님, 우리가 허물과 약점 많이 가지고 있지만 우리를 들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덮어주셔요. 안아주셔요. 살려주셔요. 한 번 더 참아요. 한 번 더 참아요. 한 번 더 기다려주시고 살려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율법으로 살면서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과거를 들추어내고 폭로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받은 은혜를 따라서 약한 것은 도와주고 부족은 채워주고 허물은 덮어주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은혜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받아 우리가 구원받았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았으니 한 주간 살아갈 때도, 남은 인생 살아갈 때도 세상 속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은혜로 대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남을 대할 때는 은혜로 대하시고요, 나 자신 앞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기를 바랍니다. 진리에서 하나님 붙잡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도요, 아브라함처럼 기근 만날 수 있어요. 생각 못하는 어려움 만날 수 있어요. 병마를 만날 수 있어요. 나를 넘어뜨리는 환난, 시험, 근심 만날 수 있어요. 그때 아브라함처럼 세상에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신 진리신 하나님 붙잡기를 바랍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오프라 윈프리를 모르는 분은 없을 거예요. 혹시 어르신들 모를까 봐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오프라 윈프리 보셨습니까? 저분이 오프라 윈프리인데, 오프라 윈프리는 오프라 윈프리 쇼로 세계 일억 사천만 명의 팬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뭐 버락 오바마보다도 더 뭐 영향력 있는, 더 인정받는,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 바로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처음부터 위대한 오프라 윈프리였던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요, 한없는 약점, 허물투성이의 인생이었어요. 그녀는 인종차별주의가 심한, 극심한 미시시피주의 가난한 흑인 출신입니다. 흑인 여자예요. 어머니가 미혼모였어요. 사생아로 태어났어요. 여섯 살 때까지 외가 할머니 밑에서 밤새 매질을 당하면서 자랐고, 열세 살 때까지는 파출부로 일하는 편모 어머니 슬하에서 자랐고, 그리고 열아홉 살 때까지는 다른 여자와 살고 있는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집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그녀는 마약을 합니다. 난잡한 성생활로 미혼모가 됩니다. 아기를 낳자마자 아기가 또 죽습니다. 가까운 친척에게 성폭행 당합니다. 소녀 감호원에 들어갑니다. 전과자가 됩니다. 세상에 이런 고난이 어디 어린 소녀에게. 이런 약점, 개인적인 약점, 허물이 많은 사람이 누가 얼마나 더 있겠어요. 그런데 그녀는 그런 상황에서도 스스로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라고 판단하지, 결단하지, 판단하지 않았어요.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힘들면 힘들수록 밑바닥에서부터 잡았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하나님 말씀 붙잡았어요. 그녀는 지금도 매일 아침마다 성경을 펴서 큐티하고 읽고 큐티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지금도 주일이면은 시카고 남부 트리니티 유나이티드 연합교회에서 어김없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해요. 강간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매질을 당하고 거부당하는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었던 데에는 오직 한 길만이 있었어요. 임신, 생활보호 대상자인 어머니, 그리고 살이 찌고 인기가 떨어지는 것 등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는 오로지 한 길만이 있었을 뿐이에요. 이 말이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저는 모든 것에서 헤쳐나올 수 있었어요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기근에서, 고난 속에서, 환난 속에서 이 말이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동행하신다. 나를 이끌어 주신다. 내 편 되어 주신다. 나를 살려주신다. 나를 구원하신다는 성경의 약속 붙잡고 일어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당장에 그 열매가 없어도요, 성급하게 굴지 말고 끝까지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인 꼼수, 세상적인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사람 앞에 진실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허물 많고 약점이 많아도 그 허물 많고 약점 많은 오프라 윈프리 같은 그런 여자를 수렁에서 건져서 그 위대한 지도자로, 영향력 있는 여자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약점투성이, 허물투성이 아브라함, 자기 아내를 팔아먹는, 넘기는 그런 파렴치한 그런 남편 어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붙들어서 세워주셔서 은혜로 도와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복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내가 믿는 예배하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 성경 말씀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생이 힘들지요, 어렵지요, 감당하지 못할 기근도 있지요, 환난도 있지요, 비바람도 불지요, 태풍도 불지요. 그때마다 신실하게 하나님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반드시 축복받고 반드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것을 확신하며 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허물이 많습니다. 약점도 많, 실수도 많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남의 것 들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나를 은혜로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붙잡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넘어지는 순간마다, 기근이 닥치고 환난이 닥치는 그 순간마다 하나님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약점을 강함으로 만들어 주시옵시고 나의 부족도 주여 채워주시옵시고 약함도 채워주시고 허물도 덮어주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힘없고 용기 얻고 하나님 날마다 승리하고 축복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